수능 30번. 늘 말하지만 우리는 이 문제는 이렇게 푸는 거야 라고 단순히 말해주는 게 아니에요. 배우는 사람도 마찬가지. 단지 한 문제 푸는 방법을 알려고 하면 시간이 아깝죠. 수능 수준을 훨씬 뛰어넘는 수학머리를 만들어 봐요. 자, 문제를 읽어보면 fx는 최고차항 계수가 1인 3차 함수이고 gx는 1차 함수이다. 함수 hx를 이렇게 놓을 때 hx가 실수 전체의 집합에서 미분 가능하고 h0은 0, h2는 5, 그럴 때 h4의 값을 구하시오. 어때요? 문제가 쉽진 않죠? 문제 풀기가 막막하다면 스스로 왜 어려운가 물어봐야 하죠. 먼저 물어보는 것이 무엇인지. 여기서는 h4를 구하라는 거죠. 여기 x가 4일 때, 그럼 x는 1보다 크니까 아래 이 식을 쓰라는 말이죠. f4 더하기 g4를 구하는 것이니까, 아, 그럼 먼저 fx, gx를 알아야겠구나. 여기까지는 생각하는데 그렇게 어렵진 않죠. 그런데 막상 fx, gx를 구하려니까 막막해지죠? 그럼 또 물어봐야 돼요. 왜 막막해지는지. 그 이유를 알아야 풀 수 있는 거죠. 막막하니까 좀 더 구체적으로 생각해야겠죠. Fx는 3차 function, gx는 1차 function이라고 했으니까 바로 떠올릴 수 있는 거, 3차 function은 이렇게, 1차 function은 이렇게. 그럼 여기서 알아야 할 것이 A, B, C, D, K, Q 6개인데 문제에서 A는 1이라고 알려줬어요. 그럼 5개를 알아야 하겠네요. 5개의 수. 이제 구체적으로 무엇을 알아야 하는지 파악이 됐어요. 그래서 막막하면 그 막막한 이유를 구체적으로 묻고 그걸 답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돼요. 깨봉에서 항상 강조하는 말, 왜? 라고 묻고 답하기. 복잡한 이유를 알아냈으면 이제 이 문제 속에 그 풀 수 있는 열쇠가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해요. 왜? 문제 속에 답이 있으니까. 그 열쇠를 찾아내봐요. 여기 전 구간 미분 가능. 이것이 첫 번째 힌트. H0은 0. 이것은 두 번째 힌트. H2는 5. 이것이 세 번째 힌트. 이렇게 우리는 이 세 개의 힌트를 가지고 5개의 수를 구해야 하는 거예요. 세 개로 5개를. 그렇다면 적어도 힌트 하나에 2개 이상의 정보를 끄집어내야 해요.
이런 생각이 매우 중요해요. 이렇게 예측을 해야 문제 해결의 길이 뚫리는 거죠. 그렇지 않으면 막히거나 다른 길에서 헤매고 있게 되겠죠. 여기 전구간 미분 가능이라는 말, 이것은 매우 강력한 힌트죠. 많은 정보를 담고 있기 때문에 미분 가능, 다른 말로 예측 가능. 예측이 가능하려면 부드럽게 이어져 있어야 되죠. 왜? 무한히 확대하면 직선이 되어서 그 순간 예측이 가능하니까. 미가 예가 V 확직. 깨봉에서 이미지로 느낌까지 다 배웠죠. 여길 보면 1을 기준으로 양쪽으로 두 개의 function으로 나뉘어져 있죠. 그럼 여기 1에서가 핵심이겠네요.
Oh.
1에서 V2가 돼야 돼요. 우선 기본적으로 이어져 있어야 하니까 1을 중심으로 나뉘어져 있으니까 왼쪽을 편의상 h left x라고 하고 오른쪽을 h right x라고 해봐요. 두 그래프가 이렇게 돼 있다면 HLX는 여기까지, HRX는 여기서부터, 이쪽에서 오는 점과 이쪽에서 오는 점이 같아야겠죠? 이어져 있으니까. 다시 말해 두 function이 x가 1일 때 function 값이 같아야 해요. 또한 부드럽게 이어져 있으려면 무한히 확대하면 직선, 이 두 직선이 일치해야겠죠. 미가 A가 V 확직. 다시 말해 1이란 지점에서 양쪽 기울기가 같아야 해요. 1에서 기울기, 1에서의 순간 변화율, 1에서의 미분값, 둘이 같아야 되는 거예요. 첫 번째 힌트에서 이렇게 두 개의 정보가 나왔어요. 우리가 깨봉 그래프에서 배운 점들의 의미, 같은 하나의 점이라고 해도 가지고 있는 정보의 크기는 다른 것 배웠죠? 그 다음 두 번째 힌트를 보면 0은 1보다 작으니까 HLX 0이고 이것이 0. 그런데 여기에 정보가 또 하나 숨어 있어요. 바로 여기 절대값을 한 게 보이죠? 원래 절대값 안에 이것은 부드럽게 이어져 있어요. 모든 점에서 확직.
그런데 절대값을 하면은 그래프가 이렇게 접혀 올라가죠. 어디를 중심으로 접어요? X축. 그래서 원래 그래프가 X축을 끊고 지나가는 곳에서는 꺾여져 버려요. 부드럽게 이어지지가 않았어요. 그래서 X축 지나는 점은 한번 확인을 해야 해요. 이것은 X축을 지나죠. X가 0일 때 값이 0이니까. 따라서 이 점에서 생기는 직선은 끊고 지나가지 않으려면 그냥 X축과 똑같아야 해요. 물론 한없이 확대했을 때 X축이니까 기울기가 0. 다시 말해 X가 0일 때 미분값이 0. 이렇게 여기 점 하나에서 두 개의 정보가 나왔어요. 미분 가능이니까. 그리고 세 번째 힌트는 1보다 크니까 HR 2가 5. 여기까지 생각하면 우리에게 새로운 힌트 5개가 생겼어요. 3개에서 5개로 늘어났죠.
Oh.
이렇게 힌트 5개를 꺼내는 작업에는 기초적인 부드럽게 이어져 있다 개념을 꿰뚫고 있는 것이 매우 중요하죠. 우리가 깨봉에서 이미지로 생각하면 금방 알 수 있는 것들. 이제 힌트가 5개가 나왔으니까 좀 안심이 되죠? 아, 이젠 풀 수 있겠구나. 힌트 하나당 한 개의 열쇠가 있으면 풀어지겠구나. 어려운 문제도 이렇게 한 걸음 한 걸음 내가 가고 있는 방향을 정확히 체크를 하면서 푸는 게 중요해요.
예이!
이제 한 단계 더 들어가 볼까요? 첫 번째 힌트. 이것은 이렇게 되는 거죠. 이 식을 보면 의미가 바로 떠오르죠. 수학은 언어. F1과 G1의 차이, 절대값이니까. 이것은 합. 차이와 합이 같으니까 하나는 반드시 0, 다른 하나는 0 이상이죠. 그럼 둘 중 하나예요. F1이 0이거나 G1이 0이거나. F1이 0일 때는 G1은 0 이상, G1은 0이면은 F1은 0 이상. 이렇게 두 가지 경우가 있는데 다음 힌트를 먼저 한번 또 보아요. 이 두 경우를 여기서 미리 다 해볼 필요가 없죠. 둘 중 하나는 헛수고일 거니까. 문제를 효율적으로 해결하는 것, computational thinking의 핵심 역량 중에 하나예요. 그 다음 식을 보면 1에서의 미분값 HR, HR 두 개가 같죠. 오른쪽은 바로 이렇게 되니까 1을 넣어보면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런데 왼쪽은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되죠. 이것은 안쪽을 미분을 한 후에 절대값을 말하는 거예요. 기울기가 절대 음수가 안 나와요. 말이 안 되죠. 하지만 우리 식은 절대값을 한 후에 미분을 하는 거죠. 그래서 x가 1인 점에서 미분값, 즉 기울기를 구하는 것이니까 이 값이 플러스냐 마이너스냐에 따라 다른 거죠. 그래서 미분하면은 이렇게 되고 이때는 이렇게 되고, 첫 번째 경우에서 케이스 1에서는 마이너스니까 이것이 이렇게 되고, 그럼 여기 더한 거와 뺀 것이 같으려면은 이것이 0일 수밖에 없죠. 그래서 f-1은 0. 두 번째 케이스는 이것이 플러스이니까 이렇게 되고, 그럼 g-1은 0. 그런데 이 경우는 말이 안 되죠. Gx는 1차 function, 직선이니까 언제나 기울기가 일정해요. 모든 x에 대해서 g-x는 k, 절대 0이 될 수가 없어요.
Oh.
따라서 첫 번째 경우만 맞는 경우죠. F1은 0, f-1은 0. 이제 fx를 알 수 있는 구체적인 정보 두 개가 나왔어요. 이 둘을 보고 바로 쓸 수 있는 식, 1에서 0인데 접하는 거니까 근 두 개가 뭉쳐 있는 거죠. 그래서 fx는 이렇게 쓸 수 있어요. 이제 여기 알파 한 개만 알면 fx는 다 알 수 있는 거예요. 자, 세 번째 힌트를 봐요. HL0은 0. 이것은 0이니까 둘의 차이가 없다. 둘은 같다. 그래서 이것은 마이너스 알파, 이것은 Q. 이제 GX도 하나만 알면 되죠. Q가 마이너스 알파니까. 네 번째 힌트, HL-0은 0. 절대값 한 것의 기울기가 어차피 0이니까 원래 것 미분한 것도 0이 되어야겠죠. 원래 기울기도 0. 그래서 이 둘은 같아요. F-0은 G-0. 이제 이것을 미분해 볼까요? 여기는 곱하기로 돼 있으니까 앞에 거 미분, 뒤에 거 그대로. 더하기. 앞에 거 그대로, 뒤에 거 미분. 움직이는 직사각형의 미분 바로 쓸 수 있죠. 이런 거. 0을 넣어보면 2알파 더하기 1. 그리고 g-x는 k. 당연히 g-0도 k. 그래서 k는 2알파 더하기 1. 그래서 gx는 이렇게 다시 쓸 수 있어요. 이제 알파만 알면 되죠. 우리에겐 마지막 힌트가 기다리고 있어요. 2는 1의 오른쪽. 이 값이 5니까 F2 더하기 G2죠. F2는 2 빼기 알파. G2는 3알파 더하기 2. 두 개를 합하면은 2알파 더하기 4. 이것이 5. 알파는 2분의 1. 다 나왔죠? 이제 계산만 하면 돼요. H4는 F4 더하기 G4. 이렇게 쭉 넣어서 보면은 이것은 2분의 63 빼기 1이죠. 뒤에 거. 더하기 8. 그러면은 39. 계산이 좀 복잡하죠? 정말 중요한 수능 시간에 이렇게 실수할 수 있는 단순 계산을 하고 있어야 하다니. 안타깝죠? 하여튼 이것이 정답! 오늘 영상의 핵심은 무엇일까요? 문제 해결 능력이라는 관점에서 한번 봐요.
먼저 막막할 때 왜? 라고 묻고 대답하는 능력, 이런 문답을 통해서 문제를 구체적으로 만들어가는 거예요. 그럼 그것이 바로 답이에요. 문제 속에 답이 있으니까. 그리고 답을 내기 위해 필요한 힌트의 개수를 뽑아내야 되는 거죠. 그러려면 이 문제에서는 미분 가능의 핵심 개념을 꿰뚫고 있어야 하는 거죠. 미가, 얘가, V, 확직 모두 이미지로 쉽게 표현되는 거. 그래프가 아무리 복잡해도 확대해서 한 점만 보면 쉽죠. 그래프는 점이니까. 이렇게 항상 문제를 쉽고 간단한 것으로. 그러면은 놀면서 수학 만점 이상 깨봉!